스캘 매매 일지 올리는 불꽃단타입니다. 매매는 잘하셨는지요? 밤사이 나스닥 폭락으로 긴장된 마음으로 장에 임했습니다. 그런데 나름대로 잘 선방해 주었습니다. 어, 초반에 하락할 때 좀 더 밀릴 줄 알고 매수를 망설였는데 그때가 저점이었군요. 또 핑계를 대자면 그래서 오늘도 매매를 많이 하지 못했습니다. 좋아 보였던 종목 에, 비씨엔씨. 네, 이때 이렇게 하락했을 때 매수했으면 이만큼 올라가줬죠. 그 다음에 또 제가 어제 매수해서 좋았던 종목 이쪽 있죠. HB솔루션. 네, 이 종목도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네요. 저희 오늘 수익과 손실을 보겠습니다. 네, 없습니다. 오비고 하나. 네, 이때 저점 잡고 어, 매도를 했습니다. 그리고 한 두 종목 정도 홀딩하고 갑니다. 네, 오늘 매수, 매매를 잘했으면 좋은 수익을 냈을 텐데 아쉽습니다. 또 내일 잘 해보기로 하고요. 화이팅입니다. 감사합니다.